안녕하십니까, 삼대장입니다.
3
자, 오늘의 삼대장 플레이, 돌아온 치밥 플레이.
2탄.
치밥 플레이 2탄입니다, 여러분.
예.
이게 사실은 뭐 여러 번 할 생각은 없었는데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다시 했습니다.
네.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치밥을 하나하나 다 시켜서 먹어볼 경험이 없잖아요.
그렇죠.
저희가 대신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것도 저는 도전합니다.
네.
예.
그래서 오늘 준비한 치킨은, 자, 요건 뭔가요?
요게 바로 뿌링클.
와, 뿌링클을 치밥으로?
와, 이거 도전이네요. 아니, 뿌링클은 소스도 아니고 가루인데 그거를 치밥?
근데 꽤 괜찮대요.
이 치킨은 뭐냐면, 예, 굽네 볼케이노인데 바로 익스트림 볼케이노.
이게 사실 어그로 대마왕이죠.
예,
아.
와.
볼케이노는 워낙 그 치밥으로 유명한데 익스트림 볼케이노로 한번 치밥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이건 뭔가요?
자, 이거는 이제 최근에 핫한 그러한 치킨인데요.
네.
바로 BHC의 봄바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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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마이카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맞아, 맞아.
요것도 한번 이제 신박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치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치밥을 찢어야 됩니다.
네, 치킨을
네.
<laughs> 네네.
찢어야죠. 그래서 치킨의 살을 발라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찍기 전에 일단 소개부터 해드릴게요.
네.
예.
네.
요게 바로 뿌링클.
링클 링클 뿌링클.
아, 이거 순살은 아니네요.
네, 한쪽은 이 가루로만 비벼보고 한쪽은 이거, 네, 뿌링뿌링 소스 넣어서 한번 비벼볼게요.
뿌링뿌링 소스? 와, 저거를 밥에다가?
이거 거의 그 요거트 약간 그런 맛인데.
그러니까.
네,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오.
네. 자, 요거는 이제 저희 채널에서 많이 다뤘던 익스트림 볼케이노, 극도의 화산 치킨.
와, 한국말로 <laughs> 네.
자, 그리고 세 번째 치킨.
요게, 예.
요거는 신제품.
오! 와우!
보시면은 요게 이제 자메이카 통다리처럼 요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와! 맛있겠다.
오, 약간 스모키하면서 칼집이 나와 있고, 오, 굉장히 맛있어 보입니다.
오.
형이 잡고 있는 스틱이 붐바 스틱인가요?
예, 이게 붐바 스틱입니다.
<laughs>
오.
요게 4개 들어있네요.
근데 이게 이제 자메이카 통다리랑 소스가 다를 것 같아요.
맛은 어떨지.
네, 그래서 이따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찢으시죠?
네.
자, 찢습니다.
화끈하게 찢으세요. 와, 오, 이거 살이 봄바스틱 이건데요? 이게 자메이카랑 비슷하게 껍데기가 있어서 식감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치밥의 생명은 뭐다?
껍데기요.
껍질.
껍데기다.
아, 이게 생각보다 양이 엄청 많네.
와, 이거 진짜 많아, 양. 붐바스틱이야, 이거.
<laughs> 근데 붐바스틱 뜻이 뭐예요?
약간 봄 막 이런 거지.
껍데기.
약간 놀랍다.
<laughs>
뺨!
뱀!
붐바스틱?
원래 뱀바스틱이야.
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근데.
근데 치밥은 웬만하면 맛있는데 저는 이 뿌링클이 좀 걱정되네요.
저건 진짜로 미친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섞일 소스가 없어가지고요.
저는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왜 이렇게 빨라?
저 4개밖에 없어서.
이게 찢기가 쉬워요. 자, 저는 다 찢었습니다. 제 거 먼저 밥 비빕니다.
아, 거치요.
아, 도와줄게 내가.
뿌링클은 약간 튀김 위주로 해야겠네.
뿌링클의 그 껍질 튀김이 뭔가 밥이랑 비비면 그래도 먹을만 할 것 같은데?
그게 약간 저번 편의 커리퀸이랑 약간 비슷하네.
응, 맞아.
맞아.
끝. 넌.
야, 익스트림 볼케이노 다 찢었다.
와, 이것도 다 됐어요 지금. 와, 대박이다.
그러면 대망의 이제 치밥을 만들어 볼 시간입니다.
네.
오케이.
치밥 한번 비벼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요 붐바스틱 여기다가 이제 이 밥을 햇반 큰 공기 요거를 한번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어 뜨거, 아, 어우, 어우, 야 이거
오케이. Let's get it.
거의 이거 소림사에서 하는 철괴장 훈련인데? <laughs> 아, 근데 약간 싱거워 보인다.
근데 자메이카도 그때 맛있었어 나름.
붐바스틱 치밥.
와,
와.
와,
치밥인지 개밥인지 모르겠다.
네, 붐바스틱 치밥.
<laughs>
자, 다음은 보시다시피 볼케이노 익스트림.
와.
볼케이노.
그냥 넣으세요. 그다음에 아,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제가 이거 뿌려드릴게요.
오케이. 소스까지. 오, 익스트림.
와,
자, 갑니다.
활화산이다 이거. 네.
아, 와, yeah, pretty hot.
괜찮아요? 아, pretty hot.
예, 오, 예.
오, 이게 또 손맛이에요, 손맛.
오, 장난 아닌데요? 이게요, 그 볼케이노라서 더 뜨거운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와,
Wow.
와.
익스트림 볼케이노 화산 모양으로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와, 좀 있으면 화산 폭발하겠는데요?
익스트림 볼케이노.
와. <laughs>
<laughs>
Last 이건 뿌링클입니다.
와, 이게 비벼질라나 근데?
이건 뭐 소스가 없어요, 소스가.
가루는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예, 밑에 가루가 좀 있어요, 그래도. 오, 뜨겁긴 뜨겁다.
아, 이거 뜨겁다니까.
Pretty hot, man.
반은 그냥 먹어보고 반은 그 뿌링뿌링 소스를 뿌려서 먹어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워낙 저 가루가 맛이 세기 때문에 맛이 확실히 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은 여기 반을 이렇게 나눠서요.
예. 와.
이거를 뿌린다고?
요거를 뿌릴게요.
예.
반만.
실화인가 이거? 와, 이거 진짜 나 못 먹을 것 같아.
와.
왜?
와, 이거 무슨 밥, 요거트에 밥 말아 먹는 느낌이야.
오, 시원해.
거의 치킨 마요네요.
이거 치킨 마요다. 이거 그 한솥 도시락에 치킨 마요 도시락 있죠? 그거 같아요.
와, 비주얼 쇼크다 이거.
아, 냄새. 아, 냄새.
왜? 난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요플레 냄새.
와.
이게 약간 제 스타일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먹어봅시다 일단.
네.
오케이. 제일 먼저 요거 아시죠?
오케이.
요거 무난한 거.
자, BHC의 붐바스틱 치킨 치밥.
네. 붐바스틱.
먹어볼게요.
대박.
근데 이거 별로 안 싱거워요, 그치?
행복해지는 맛. 매콤하다. 그리고 좀.
그리고 약간 스모키한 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굉장히 스모키해요.
그러니까 자메이카 통다리인데 뒤에가 좀 매콤해요.
좀 더 이제 짭짤하거나 그런 맛이 강해서 싱겁지가 않아요.
네, 자마이카보다 훨씬 더 자극적인 그런 맛입니다.
네, 진짜 진짜 맛있어요. 와, 대박이야.
와, 놀랐어 나.
되게 부드러워요, 넘겨진 게.
대박이다.
일단 stop!
여기까지?
Stop it!
뭐야?
오케이?
와.
구운 치킨답게 굉장히 스모키한 그런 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와, 후루룩 넘어가요 진짜.
그 다음 익스트림 볼케이노 치밥.
아, 이거는 근데 대충 감이 와요.
오케이, let's go.
이거 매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껍질이랑 같이.
껍데기가 생명.
자, 시식.
갑시다.
이건 뭐 명불허전. 확실히 그냥 볼케이노보다 훨씬 맵다.
진짜 매운 치밥 땡길 때 드세요.
어느 정도로 따져야 되냐면 그냥 불닭볶음면.
이건 그렇고, 라스트! 오늘의 주인공
와,
와, 일단 뿌링뿌링 소스 안 들어간 쪽이 어느 쪽이야?
뿌링클.
그러면 안 들어간 것부터 먹어봅시다.
오케이.
어우, 되게 뭔가 뻑뻑한데?
이건 튀긴 치킨이라.
자, 먹어볼게요. 나쁘지 않은데? 저 두 개는 되게 부드럽게 넘어갔어요. 근데 이거는 튀김이 씹혀요. 그래서 맛있어요 진짜.
그리고 생각보다 그 뿌링클 그 snowing 가루가 밥에 섞였을 때 그렇게 역겹지 않아요.
맛있어요 진짜.
아니, 역겹지 않은 게 아니라 난 꽤 맛있는데?
꽤 맛있어요 진짜. 오.
하지만 이게 남아있어요.
뿌링뿌링 소스.
와, 뿌링뿌링 소스는 진짜 요거트예요.
일단 먹어보죠. 자, 할게요. 아,
<laughs>
맛이 너무 세요.
역겨워요 좀. 소스 맛이 약간 과일 맛인데 뭐 파인애플 소스인가? 뭐지?
아, 약간 뭐 요거트 그런 맛이 나는데.
어우, 먹을 수 있는데 근데 없는 게 더 맛있어요 확실히.
먹을 수는 있어요 근데.
자, 그러면 치밥 3개를 한번 맛있게 먹어봅시다.
네.
네. 와.
나는 이게 맛있는데, 봄바스틱이.
나도 이게 진짜 맛있다.
오늘의 치밥 왕은 누군가요?
저 붐바스틱
붐바스틱이요.
저도요.
엄청 부드러워.
근데 지금 이거랑 이걸 거쳐서 그런지 처음에 맛이 없어졌어.
맞아.
<laughs> 아무 맛도 안 나.
<laughs> 이거 먹고 나니까 약간 싱거워.
아니, 아까 처음 맛이랑 너무 다른데?
사람 입맛이 거기에 길들여지는 것 같아요.
순서를 잘못했네. 진짜 부드러움은 이게 최강이야.
그리고 제일 자극적인 건 이 볼케이노예요.
다른 의미로 자극적인 것도 요플레.
사람들이 왜 치밥을 먹는 줄 알 것 같아요. 이게 진짜 맛이 색달라요, 치킨 먹을 때랑.
아예 달라요.
저는 왜 사람들이 치킨을 밥이랑 같이 먹을까라고 옛날에 생각했었는데 치밥을 먹다 보니까 굉장히 매력 있습니다. 밥이랑 치킨이랑 같이 먹는 게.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 제가 좀 한탄스러운 게 뭐냐면요, 제가 오늘 아까 몸무게를 쟀어요. 3대장 처음 시작할 때 있지, 뻥 하나도 안 치고 몸무게 58, 59 이랬어요. 알지?
아,
근데 아까 몸무게 몇 나왔지?
67, 68?
어? 10kg 쪘어?
와, 그래갖고 충격받아가지고 진짜. 원래는 저 이거 반도 못 먹었어요.
이게 챌린저스의 힘이야.
네, 이런 식으로 찍으면 배만 튀어나와요.
<laughs> 맞아.
제가 산 증인입니다.
일단 형 이것 좀 드세요.
아, 저는 그 손이 잘 안 가요.
저 형 특징이 이런 먹방 하면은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먹어요 진짜.
<laughs> 맞아.
그래서 욕심쟁이처럼 배만 튀어나오나 봐.
근데 개인적으로는 뿌링클은 그냥 치킨으로 먹을 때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네.
치밥 같은 경우는 이런 구운 치킨이 진짜 제일 잘 어울려요.
구운 치킨.
아, 오늘도 맛있는 플레이. 저희의 평이 뭐 다 비슷했습니다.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제일 맛있었다. 붐바스틱. 요건 굉장히 매콤합니다. 요거는 정말 챌린저스의 마음가짐으로 도전해보시면 <laughs> 될 것 같습니다.
왜 맛있어?
그러니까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제가 보기에 뿌링클 치밥은 약간 무리일 것 같아요.
맛있어.
뿌린 소스를 뿌리지 마세요.
그냥 뿌링클 치밥은 괜찮아요.
먹을만해요 그건. 그래가지고 오늘 성공적으로 치밥 삼대장 2탄을 한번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행복한 플레이.
다음 치킨들도 적어주세요, 댓글에.
기상천외한 치킨들도 저희가 다 먹어드립니다.
예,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한 치킨 이거 밥에다 비벼 먹으면 어떨까?
네. 네.
이거 밥에다 비벼먹으면 진짜 토할 것 같은데 이거 삼대장이 해줬으면 좋겠다.
아, 다 해드립니다.
다 해드립니다.
예.
자, 그럼 오늘의 치밥 플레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이거 어때? 세 개 다 비벼 먹기.
와.
치밥 리얼 삼대장 3단 합체.
와, 세 개 다?
자, 치밥 플레이에 이어서 개밥 플레이.
네.
와,
아니 근데 먹을만 할 것 같아. 이게 또 느끼한 거, 매운 거, 담백한 거 모여있어서 먹을만 할 거예요.
즉석 꿀조합이네요.
누가 제일 셀까?
일단 볼케이노가 여기서 이제 1장 먹고요. 이제 그 뿌링클한테 이제 그 봄바스틱이 이제 맞고 있을 겁니다.
아, 와, 3개 치킨 다 먹었다. 와, 맛있어. 근데
<laughs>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아니 볼케이노보다 뿌링클이 더 센 것 같은데요?
그러게? 뿌링클이 이겼다. 개밥도 먹을만하네요.
<laughs>
우! 우!